안녕하세요. 아재트럭의 아재입니다. 에, 요즘 뭐 코로나 시대에 이십오 톤 화물차 기사가 밥을 먹는 현장입니다. 뭐 휴게소에서 보통 많이 사 먹었었죠, 예전에는. 아니면은 뭐 지나가는 국도변에 있는 식당을 이용한다던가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그리고 시간에 많이 쫓기는 날은 휴게소 김, 아, 휴게소가 아니죠. 편의점의 김밥, 뭐 샌드위치, 거기에 뭐 사이다 하나, 이렇게 뭐 간단하게, 음, 점심을 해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하다 보니까 몸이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전부터 뭐 지금 식당에 들어가서 밥을 먹는 것도 좀 겁이 나고 해서, 어, 우리 안사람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수성찬을 마련을 해줬습니다. 덕분에 뭐 배골치 않고, 음, 이렇게 점심을 해결할 수가 있고요. 어, 현재 시간은 십삼 시 십이 분, 조금 늦었습니다. 어, 바로 좀 하차를 해줘야 되는 건이 있어서 상차하고 하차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늦어졌는데요. 아이고, 많이 흔들리네. 에, 제가 소-, 한 손으로 지금 휴대폰으로 들고 휴대폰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 비닐로 뭐 다 가리기도 하고 뭐 처음이니까 이해해 주십시오. 음, 일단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모습은, 어, 뭐 제가 좀 맛있게 먹지를 못해서, 어, 다 먹고 나서, 어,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육, 현재 시간 십삼 시 십팔 분. 아까 십이 분부터 밥을 먹었는데요. 벌써 다 먹었습니다. 예, 아주 깨끗하죠? 근데 국은 좀 남았습니다. 국은 좀 남았고, 어, 반찬들은 다시, 어, 보관을 합니다. 국하고 밥만 싸오면 되는 거고요. 자, 어떻게 보관을 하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어, 가져갈 거는 따로 좀 챙기고요. 아유, 한 손으로 하려니까 조금 힘드네요. 음, 일단, 아, 요거는 한쪽으로 좀 치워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어, 어디에 보관하는지만, 어, 좀 보여드리고 먼저 치워 놓고요. 아, 뚜껑을, 어, 죄송합니다. 트름이 나오네요. 너무 잘 먹어서.
어, 저희 화물차 기사들이 밥을 좀 빨리 먹을 수밖에 없는 게 급해요, 항상. 어, 사실 그렇게 급하지 않아도 되는데 조금이라도 빨리, 어, 상차하고 하차하고 조금이라도 빨리, 빨리 좀 쉬는 게 그 다음날 또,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 새벽 세 시 십 분 정도에, 어, 일어나서 집에서 나왔거든요. 이렇게 서울 올라가서 새벽 여섯 시 반까지 올라가서 하차를 하느라고 올라갔다가, 음, 하차 다 마치고 다시 이제 그 화성 비봉에 와서 짐을 상차를 해서 일단 좀 치워놓고, 어, 상차해서 지금 진천 덕산입니다. 진천 덕산에, 어, 내려와서 하차를 해주고 이제 다시 상차하러 가는 길에, 어, 이렇게 점심을 해결을 했습니다. 어, 냉장고입니다. 어, 냉장고 없으신 분들도 있는데 뭐, 뭐 이거 자랑 삼아 찍는 건 아니고요. 요즘 뭐 이런, 어, 차에 달려있는 냉장고들도 있고, 또 이렇게 아이스박스를 이용한, 어, 그런 냉장고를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 없으면은 음, 음식물 같은 거 뭐 보관 못하고 이렇게 시원한 음료수도 못 마시고 하겠지요. 어, 없, 없이 다니시는 분들도 아직 계시긴 계십니다. 그런데, 어, 아이스박스 좀 이용해서 하는 냉장고들은 뭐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 근데 또 공간을 차지하게 되니까 그거 싫어서, 음, 설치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거고요. 저는 이렇게, 어, 먹은, 먹고, 어, 보관할 반찬들 다시 이렇게 집어넣어 놨고요. 뭐 간식도 있고 이렇게 커피, 예, 크지요? 어, 하루 반나절이면 다 먹습니다. 커피를 워낙 좋아해서요. 휴대용 캔커피도 있고요. 접, 가끔 접대도 합니다. 땀 많이 흘렸을 때 대비해서 물하고 있고요. 반찬, 뭐 김이야 뭐 영원한, 예, 그 다음에 사탕. 요거는, 어, 못된 버릇을 자꾸 딴 거 먹는, 어, 버릇을 고치라고 사준 건데 안 뜯었습니다. 예, 벌써 한참 전에 사준 건데 뜯지도 않았습니다. 예, 어쨌건 <laughs> 예, 이렇게 해서 보관하고요. 평소에는 얘를 이렇게 침대 밑으로 이렇게 밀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얘네가 하는 거고요. 어, 이게 처음에 옵션으로 설치했을 경우에 구십팔만 원인가 한다고 했었습니다. 근데 저는 다행히도, 어, 출고 당시에, 어, 요거를 무상으로, 어, 받았습니다. 그래서 있는 거고요. 사실 뭐 무상으로 안 해준다 그랬었으면은 안 했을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좀 지저분합니다. 에, 예, 이렇게 점심 잘 해결했고요. 에, 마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에, 새벽에 일어나셔서 고생해서 싸주신 음식으로 잘 먹었습니다. 에, 요렇게 이제 요 국과 국통과 밥통은 잘 닫아서 저녁에 가지고 들어가면은 또 맛있게 밥과 국을 채워주실 겁니다. 에, 뭐 저처럼 이렇게 근, 어, 중거리를 왕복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식사를 잘 챙겨가지고 다니실 수 있는데, 또 저처럼 이렇게 중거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장거리를 다니시는 분들은 이게 좀 어렵죠, 사실은. 그래서 요즘 뭐 코로나다 뭐다 해서 휴게소 들어가는 게 굉장히 겁이 많이 나는데, 어, 그분들은 어쩔 수 없이 들어가시게 돼요. 음, 음, 항상 안전하고 건강하게 다니시기를 기도하고요. 아이고, 아이고, 처음이라서 뭐, 예, 마운트도 없고 손으로 한 손으로 들고 촬영을 해서 많이 영상이 흔들립니다. 뭐, 뭐 구독자가 많지 않으니까 다들 이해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뭐 조회수도 뭐 많이 나오는 채널도 아니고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 에, 앞으로 이 이십오 톤 화물차 기사들은 밥은 어떻게 먹는지, 또 장거리를 갔을 때, 저도 뭐 가끔씩 가기는 하는데요, 장거리를 갔을 때 잠은 어떻게 자게 되는지, 뭐 이렇게 침대가 있습니다, 사실. 근데 침대를 어떻게 해놓고 자는지, 또 추울 때는 어떻게 하는지, 뭐 그런 내용으로 가끔씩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디저트도 있습니다. 음, 이거 한때는 굉장히 비싸서 어, 부자들만 먹는다고 했, 했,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샤인머스켓? 예. 예, 맛있어 보이죠? 예, 맛있어 보입니다. 예, 요 샤인머스켓을 어, 디저트로 먹고 이제 음, 맛있습니다. 핫차지로 얘는 이렇게 올려놓고 이동하면서 먹을 겁니다. 네. 오, 맛있네요. 달고. 음. 음. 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